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이민 차단과 합법 이민 축소까지 한꺼번에 추진하는 전면 이민개혁을 선언해 개별 이민개혁이냐 아니면 포괄 이민개혁 법안이냐 분수령을 맞게 될 걸로 보입니다. 드림 법안과 같은 개별 이민개혁 법안의 조기 성사가 어려워지는 대신 다카 폐지일이 연기되고 전체 서류 미비자 구제를 논의하는 포괄 이민개혁 법안 추진으로 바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지도부와 다카 드리머 보호 조치부터 마련키로 합의한 것과는 달리 불법 이민 차단과 합법 이민 축소까지 한꺼번에 추진하겠다는 전면 이민개혁을 공개 천명하고 나서 개별이냐 아니면 포괄 이민개혁 법안이냐 선택의 기로에 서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각료회의를 주재하면서 행정부는 이민정책에 관한 전면 개선 노력을 선도해왔다며 나는 앞으로 다섯 단계 조치를 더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Last week, I also sent a letter to Congress outlining my administration's top priorities for immigration reform. This was a bottom-up effort driven by dedicated law enforcement professionals. It's really had an impact, and a very positive impact, and now we're gonna take it to five steps further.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 중점 추진할 전면 이민개혁에서는 국경장벽 건설과 overstay, 체류시한 위반 불법 이민자 추적을 포함하는 이민 단속 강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함께 한 명이 이민 온 후 다른 가족들을 모두 데려오는 체인 이민, 연쇄 이민은 끝내야 하며 미국인, 미군 낙세자 우선에 부합되는 합법 이민 제도로 바꿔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최근 의회에 제출한 이민 원칙과 정책들에서 다카 드리머 구제를 대가로 무려 칠십 가지나 제시한 요구 조건들을 강하게 밀어붙일 것임을 공개 확인한 겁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낸시 펠로시, 척 슈머 대표 등 민주당 지도부와 백악관 만찬 회동에서 다카 드리머 합법 신분 부여와 국경안전조치 강화만을 하나로 묶어 추진키로 사실상 합의했던 개별 이민개혁 법안 대신에 불법 이민 차단과 합법 이민 축소까지 한꺼번에 다루는 포괄 이민개혁을 공개 선언한 겁니다. 이로써 워싱턴 정치권에서도 다카 드리머들부터 합법 신분을 부여하는 드림 법안과 같은 개별 이민개혁 법안 piecemeal 대신에 전체로 확대되는 포괄 이민개혁 법안 comprehensive 추진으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전면 또는 포괄 이민개혁 법안이 바람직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더 힘겨운 협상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다카 추방유예 정책이 폐지되는 내년 삼월 오일까지 성사되기는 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삼월 오일까지 연방의회가 이민개혁에 합의하지 못하면 폐지를 연기할 것이라는 입장을 미리 밝혀놓고 있는 것으로 Succeed 법안의 저자인 공화당의 제임스 랭크포드 상원의원이 전했습니다. 당초 포괄 이민개혁을 요구해온 민주당 진영이 드리머들뿐만 아니라 천백만 서류이민 비자 전원을 구제하는 포괄 이민개혁 추진에 동의하고 주고받기 하는 이민 빅딜에 나설지 주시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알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